이것도 통제를 하고 차별을 두나? 게임방에서 그 금지어가 있답니다. 아이디에 존귀하신 그 이름들은 쓰지 못하게 한다는데 어떤 존귀하신 이름을 못 쓰는지. 그러니까 언론의 자유를 억압하는 걸 넘어서 이제 게임이나 이런 것도 이게 통제를 하는 모양이에요. 아니, 이렇게 어떻게 우리나라가 통제국가가 됐나 보시겠습니다. 이게 스타크래프트 게임인데요. 이제 게임 하려면, 게임 생성을 하려면 이제 그 아이디, 다시 말해서 뭐 아이디 생성을 이름을 등록, 실명이 아니라 게임을 하려면 내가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다, 아니면 내가 이순신 장군이다. 게임판에 그 제목을 넣는 거예요. 내가 누구라고 제목을 넣는 거 아니에요. 그 실명하고는 상관없어요. 그럼 뭐 재밌는 이름을 넣어요. 뭐 잔다르크다 나는 뭐, 아니면 내가 헐크다 이렇게 그 게임 이름을 넣는데, 이거 확대했는데 문재인이라고 넣어봤습니다. 게임 등록에 실패했습니다. 게임 이름이 유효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나와요.
방 제목이에요.
방 제목이, 방 제목. 게임 생성 방 제목이요. 게임 생성 방 제목에. 저는 이런 게임을 잘 안 해서 모르는데 <laughs> 그 방 제목이 그전에는 이게 자유로웠거든요. 근데 지금은 문재인 이름 안 됩니다. 자, 또 보시겠습니다. 노무현으로 해봤어요. 그랬더니 게임 등록에 실패했습니다. 게임 이름이 유효하지 않습니다. 방 제목이 실패했어요. 어허, 그래? 그럼 가만있어 봐. 딴 이름 한번 넣어보자. 그래, 한번 해보겠습니다. 김대중을 넣어봤습니다. 게임 등록에 실패했습니다. 게임 이름이 유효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나와요. 어허, 가만있어. 그러면 정치인 다 안 되나? 또 넣어봤어요. 박근혜 넣었더니 생성이 됐어요. 아, 진짜 이런 것 가지고도 탄압을 하냐 진짜. 박근혜는 이름 넣어서 마음대로 게임하고 난도질 치고 뭐 해도 되고, 아까 얘기 다시 문재인, 노무현, 김대중 이름으로는 게임방이 형성이 안 되는 거예요. 존귀하신 이름이기 때문에 안 되고, 박근혜는 존귀하신 이름이 아니라 마구잡이로 써도 되니까 생성됐고요. 또 넣어봤어요. 이명박 넣었더니 게임 이름 이명박 생성 오케이. 박근혜, 이명박까지 마음대로 찌찌 발기고 놀아도 돼. 그러나 존귀하신 이름 문재인, 노무현, 김대중 이 이름 가지고 게임하지 마라! 이렇게 차별하는 겁니다.
자유대한민국이 이제 게임방 이것도, 야, 이게 이름을 이렇게 존귀하신 이름을 못 쓰고 이러네. 하, 이런 나라가 됐네요, 우리가. 저는 언론만 탄압하는 줄 알았습니다. 이런 게임방 이런 이름 가지고도 누구 이름은 쓰면 안 되고 누구 이름은 써도 되고 이렇게. 야, 하, 이것도 문제지만요. 왜 요즘에 불필요한 그렇게 차단을 많이 하죠? 그 HTT 그 뭐지 PS인가 그거 있잖아요. 그렇게 해가지고 성인물 차단한다는 목적으로 웬만한 걸 다 감독을 하고, 성인물도 왜 감독을 해? 19세 이상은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. 물론 미성년자한테는 차단을 해야지. 아니 환갑 때 그것도 못 봐? 아니 환갑 지났는데. 아 그런 저 포르노 동영상도 못 보는 나라에서 살아야 돼요? 이 나이에. 참나. 아니 12살짜리가 보면 그거는 차단해야지. 아 환갑에 그것도 못 봐요? 야한 동영상 못 봐? 이렇게 차단하는 나라에서 살고 있어요. 그리고 문재인 이름으로 왜 게임 못해? 그 방 개설 못해? 근데 박근혜 이명박 이름으로는 왜 되고? 에이, 이러지 맙시다. 에이. 이거는 북한이나 중국에서 하는 거지. 에? 거긴 통제를 하니까. 이 중국보다 더 통제하는 것 같은데. 에이, 이런 나라에 산다는 걸 여러분들이 똑바로 아셔야 됩니다. 이게 참.